절대값 함수로 표현된 지엑스가 일단 미분 가능이라는 단어와 그 다음에 그 지점이 마이너스 삼에서 어떤 포인트가 있다라는 것은 보이죠. 그래서 자, 일단은 얘를 볼 때요. 이 절대값 그래프의 마이너스 삼에서의 에, 왼쪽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고 플러스 일이잖아요. 자, 그래서 이거 보시면 지엑스예요. 지엑스의 마이너스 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존재해야 됩니다. 미분 가능하니까요. 그러면 여기서 절대값에서 자, 마이너스 삼에서의 좌 미분계수가 있을 겁니다. 이게 지금 요거 지금 뭐 하는 거냐면 요거 하는 거죠. 요거 요거 하는 거죠. 이것이 이제 여기 여기 요 빼기죠. 빼기인데 어, 마이너스 삼, 지금 마이너스 삼의 왼쪽에서 기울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 빼기 빼기 돼야 될 겁니다. 그것과, 그죠? 그것과 마이너스 삼에서의 우미분계수. 그러면 여기는 음, 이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그래서 이제 이게 절대값으로 표현하는 것보다는 일단 제가 이렇게 쓸게요. 이렇게 쓰지 말고 이러면은 표현이 좀 어려우니까 절대값 에프엑스를요 라지 함수로 바꿔서 얘를 이렇게 표현하지 말고 이렇게 표현하지 말고 이렇게 표현합시다. 이렇게요. 그러면은 여기서도 이제 얘를 표현할 건데 이 함수의 마이너스 삼에서의 우미분계수, 우미분계수 얘는 또 일이고 이게 예, 같아야 된다 이겁니다. 그렇죠? 근데 어차피 라지 함수를 결정하는 것이 이 small 에프엑스니까 그러면 이 함수가 어떤 모양일까? 이렇게 올라가는 엔지 내려가는 엔지는 잘 모르겠죠. 지금 현재 모릅니다. 자, 모르죠. 그런데 확실한 것은 음, 이거 뭐라고 표현할까? 이거 마이너스 삼인데 f 도함수, 그 마이너스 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다항함수니까 얘일지 얘일지 모르겠는데 그 접선의 기울기를 제가 이제 한번 a라고 합시다. a라고 하면 지금 현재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이걸 표현하겠는데 얘에다가는 뭘 더했고요. 그 다음에 얘에다가는 뭘 뺐죠. 그래서 같다는 얘기는 아무래도 같으려면 얘가 음수고 얘가 양수, 즉 지나오기 전에는 음수였다가 지난 후에는 양수가 되려면, 그러려면 어떻게 되어야 하냐, 이거밖에 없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직전에 음수였고 직후에 양수였던 거, 그래서 위로 올린 거다 이거죠. 이렇게 올린 거다. 올려서 처리가 됐을 것이다. 처리가 됐을 것이다. 그죠?
그래서 음, 접선의 기울기가 플러스였던 게 마이너스가 된 거잖아요. 지금 결국 접선의 기울기 플러스였던 게 얘는 마이너스가 된 거라서 여기 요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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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a가 된 거죠. 여기는 플러스. 즉 마이너스 삼 관통하기 전에 밑에 있었으니까 밑에 있는 놈이 위로 올라가면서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가 된 거예요. 근데 얘는 이제 관통해서 위로 올라가니까 그냥 양수가 된 거다. 어찌되었든 그 값은 뭐다? 일이다. 그리고 그래프의 형태는 이러한 형태다. 근데 결과적으로 보니까 이게 뭐가 된 거예요? 결국 a가 일이라는 얘기는 얘가 영이었다는 얘기죠. 결국 이제 저희는 이제 지엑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엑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 결국 지엑스는 어떻게 표현이 될 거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x가 마이너스 삼의 오른쪽에 있을 때 f 뭐 뚫고 올라가는 애인데 에프엑스 그리고 x 더하기 삼 뭐 이렇게 된 거죠. 그런 다음에 여기가 지금 x가 마이너스 삼 되기 전에 봤더니요, 에프엑스 절대값이었던 애 밑에 있었으니까 지금 어떻게 된 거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더하기가 되면서, 그죠? 이거 빼기 빼기 나오니까 더하기가 되면서 이런 식이 돼서, 아, 이거 뭔 얘기냐, 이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x축 대칭 시켜야겠구나. 자, 그런데 g 도함수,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지금 현재 영이잖아요. 그러면 이 그래프, 전 여기를 그릴 건데 이 녀석이 어떤 모양이 가능할까 생각을 해보면, 아, 미분계수 영이다. 그러면 이런 형태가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지만, 이랬다가는 무슨 문제가 생기죠? 여기는 그냥 그리면 돼요. 그런데 이 왼쪽 부분은 밑으로 돼서 이렇게 그려야 되니까 극값이 될 수가 없어요. 마이너스 삼에서 극값을 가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극값을 가지려면 어떤 모양만 가능하냐면, 어떤 모양만 가능하냐면 마이너스 삼에서 이렇게 삼중근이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밑으로 내려간 걸 위로 올리면서 마이너스 삼에서 극값을 갖게 됩니다. 미분계수 영인 것도 만족시킬 수 있게 되고요. 따라서 마이너스 삼 오른쪽에서의 지엑스 그래프는 최고차항계수가 일이랬으니까 얘가 x 플러스 삼의 세제곱이 되면서, 그래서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삼의 세제곱 더하기 x 플러스 삼이 됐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요. 지엑스는 절대값으로 표현된 두 절대값 함수의 차로 표현이 되었다. 얘는 우리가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었다. 그런데 얘는 모르겠다라는 거죠. 모르겠다 이거예요. 모르는데 어찌되었든 이 함수가 마이너스 삼에서 미분 가능하면서 극값을 가져야 되니까요. 극값을 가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삼에서 이제 좌 미분계수, 우 미분계수가 같아야 되죠. 이 둘이 같아야 되는데, 아, 이거 표현하기 힘드니까 얘 이름을 얘로 표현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면 되는데, 이때 small 에프엑스가 어떤 형태여야지만 되냐면 여기는 뭘 더했죠. 그리고 얘는 뭘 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으려면 어, 마이너스 삼 되기 전에는 밑에 있다가 올라가서 밑에 있는 놈을 올리다 보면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가 되니까 아, 조건 만족시킬 수 있겠구나. 그래서 찾게 됐고 이 조건을 만족시켜야 되는데 아, gx 모양을 보니까 이거에 대한 얘가 x축 대칭이더라. 자, 마이너스 삼에서 접선의 기울기 영인 거 생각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조건을 만족시키도록 조건에 맞게끔 그림을 그렸더니만 극점이 안 되더라. 그럴 그 조건을 만족시키려면 삼중근이어야 했다. 문제 조건을 보면요. 이러한 조건을 만족시키는 서로 다른 x가 영과 삼만 있다는 얘기인데 이게 무슨 뜻일까? 어쨌든 그럼 영과 삼이라는 얘기는 함수값이 둘이 같을 거예요. 그래서 에프영과 에프삼을 이렇게 쭉, 쭉 그어줘요. 그런 다음에 가령 예를 들어서 이게 에프엑스라고 칩시다. 이러면 이러면 무슨 문제가 생기죠? 이게 무슨 문제 생기냐면 일 이후로 지금 일 이후로 보면요. 일 이상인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엑스는 물론 물론 뭐 뭐라 그럴까, 다 그렇진 않겠지만 이 부등식을 뭐 이 부등식을 만족시킬 수 있는 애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아요. 이런 그래프 모양이 돼버리면 그럼 뭐 그 반례가 존재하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반례만 반례가 존재한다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가정을 해보면 지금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가 그냥 x축이었다고 합시다. 이게 가령 x축이었다 치고 f 여기가 뭐 영이고 뭐 삼 이렇게 있었다고 쳐요. x축이라 치고. 그러면 지금 영부터 삼까지 정적분이 일정한 값이죠. 그러니까 반례 하나만 둘 수 있어도 된다는 얘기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뭐 어떤 값을 가질 겁니다. 그러면 에프엑스의 제곱이 어떤 양수라고 하면 어, 지금 물론 에프영과 에프삼이 작, 작, 제일 작다 이러면 뭐 그것까지는 되지만 실제로 이게 어떤 값, 뭐 예를 들어서 이 값이 뭐 한 뭐 대충 뭐 여기가 뭐 한 뭐, 뭐 사였다고 치고요. 정적분 값도 뭐 가령 사가 됐다고 칩시다. 넘어가서. 그러면 사, 제곱해서 사 이하 되는 애들 무한히 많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위에 떠 있으면 안 돼요. 떠 있으면 안 되고 결과적으로 이 문제가 요구한 것은 어떤 상황이냐면 딱 영과 삼만 나오려면 이 문제가 의도한 것은 함수는 함수값은 실수값으로서 영 이상이잖아요. 그런데 하필이면 여기 일에서 영, 일 더하기 영에서 삼까지 정적분을 딱 했을 때 얘가 딱 영이 되면 유한한 상황, 즉 에프엑스가 영이 되는 상황 딱 이것만 따질 수 있을 거고, 그럴 때 즉 여기를 x축으로 딱 잡아가지고요. x축으로 잡아가지고 여기가 영, 여기가 삼 이러면 영과 삼을 제외하고는 함수값이 존재하게 되고 존재하면 제곱했을 때 영보다 크게 되니까 이 부등식을 만족시킬 수 없게 된다. 결국 영이라는 함수값으로 닫아두려고 문제를 이런 식으로 설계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 영을 크로스하면 안 된다 그랬죠. 영을 크로스하면, 크로스했다가는 위로 올라가니까 크로스하지 말고 영에서 접해라. 영에서 접하고 삼에서 크로스하되 딱 여기까지 막아버리면 이게 이 정적분 값이 뭐가 돼야 되는 겁니까? 정적분 값이 정확하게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는 거죠. 자, 길이곱을 쓰겠습니다. 길이곱을 쓸게요. 이게 누구야? 이게 에프엑스라고 잡고 에프엑스를 정적분을 하려고 하는데요. 그 부정적분이라고 합시다. 에프엑스. 그래서 에프엑스의 부정 적분 그래프를 그려보면 여기 감소하죠. 삼까지 계속 감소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올라간다고 하면 여기가 삼 대 일이니까 여기가 사가 되죠. 여기는 삼이고. 그래서 뭘 하려고 하는 거냐면 이 길이가 얘의 크기다. 근데 이 길이가 지금 일이란 얘기잖아요. 그래야 어, 그죠? 부정적분을 미분한 게 에프엑스니까 이런 얘기죠. 에프엑스를 영에서 삼까지 적분하면 뭐 얘를 large F라고 할까? 그게 얘는 얘가 되는 거고, 그럼 삼에서 영까지 함수값 변화라. 길이곱 쓰려고 하는 겁니다. 길이곱. 길이곱 쓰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길이곱 쓰면 왜 편하, 왜 편하냐면 얘가 지금 피엑스 세제곱이니까 피엑스 세제곱이니까 사분의 피엑스 사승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이 되는 거고, 자, 길이가 일이다 이거예요. 길이 일은 최고차항계수 곱하기 하나, 둘, 셋, 삼, 삼, 구, 구, 삼, 이십칠 곱하기 일. 따라서 최고차항계수 p는 이십칠분의 사. 그래서 여기가 이십칠분의 사니까 에프엑스식을 완성할 수 있었고 대입할 수 있었다. 자, 문제 정리하면요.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면, 올라가게 되면 양수로서 존재하게 되면, 물론 영과 삼은 영이니까, 영이니까가 아니라 영이 되도록 하면 조건이 만족되겠지만, 여기가 위로 올라가면 양수가 되고, 이 양수, 제곱해서 양수 이하가 되는 함수값은 무한히 많습니다. 실수니까요. 그래서 아예 존재하지 않도록, 얘네 빼놓고 존재하지 않도록 하는 방법으로서, 어, 에프엑스의 제곱을 영 이상인 에프엑스 제곱을 영 이하가 되도록 가둬버려서 딱 등호가 될 수 있는, 즉 x축과 x축과 만난 x가 영과 삼만 되도록 설정해주세요. 이런 얘기죠. 그럼 x축과 만난 영과 삼을 제외한 나머지들은 다 함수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제곱하면 영보다 크게 되죠. 오른쪽이 영인데 영보다 크게 되면 부등식이 만족 안 되는 거니까 나머지들을 전부 제외할 수 있었다. 정적분값이 마이너스 일이었다. 자, 함수를 부정적분을 표현해줘요. 부정적분을 표현해줘서 해줘서 이 길이가 얘의 정적분이다 라는 것을 이용하여 최고차항계수를 뽑아내자는 얘기였죠. 최고차항계수, 간격, 길이 이 세 삼박자를 이용한 어, 계산을 하지 않고 빠르게 유도하는 방법을 소개했습니다.